완벽한 그녀도 나의 스타일에 반했다. 베레스 키와미 레이디스 혼마 골프.
Step 3, that's how it got to be.
안녕하세요. 노기자 주기자의 난장판 MC 유혜연입니다. 오늘은 주니어 선수 육성 환경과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우리나라 주니어 선수가 한 얼마나 정도 있을까요?
등록된 선수들이 뭐 한 3, 4천 명 되니까 선수 등록 안 한 또 지망생들까지 포함하면 상당히 많고 앞으로도 많아지지 않을까.
근데 이게 돈 잡아먹는 사실상 진짜 귀신이죠.
국가대표에서 프로된 아버지 얘기를 들어보면 10억,
한 뭐 18살에서 한 20, 20살 사이에 프로가 된다고 하면 빠르면 7, 8년, 좀 늦으면 한 10년 정도를 이제 그 주니어 선수 생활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1년에 적게 잡아도 한 4, 5천만 원의 비용이 드니까.
뭐 5천, 6천만 원 들고 많이 들면 뭐 1억 들고.
예. 그거를 10년간 투자한다고 하면 5억 이상이 드는 거예요.
많이 들죠. 많이 드는데 근데 결국은 골프가 왜 좋으냐면 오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야구나 축구 선수들보다는 보통 한 30대 끝나잖아요. 근데 골프 선수들은 시니어 투어 있잖아. 마지막에.
그리고 이제 골프는 선수 생활을 하지 못하더라도 직업으로 삼을 수 있다라는 또 장점도 있어요.
조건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 주니어 선수들을 보면 가끔 좀 안쓰럽다라는 생각도 드는 게 어떻게 보면 공 치는 기계화되는 이런 느낌을 좀 받아요.
안쓰럽긴 하지만 그게 한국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지금 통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막대한 연습량. 예, 그러니까 골프에서 중요한 게 연습량하고 연습량, 그다음에 감각인데 계속 연습량으로 그거를 붙었다는 거지.
그래도 공부를 좀 병행하려는 노력들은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거는 정부가 정책으로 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애들 축구도 야구도 그렇고 다 주말에 하잖아요.
조금 협회나 연맹에서 잘 생각을 해서 학생들이 좀 그 학교 수업에 조금이라도 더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걸 좀 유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 골프다이제스트 다음 달에 나갈 그 내용이긴 한데, 골프 자녀를 둔 부모들과 티칭 프로가 알아야 될 내용 중에 그 한 20개 정도 저희가 뽑아서 한 내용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학업을 충실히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골프가 개인 운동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개인주의에 상당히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애가 사회성이 완전히 떨어져 버린다는 거거든요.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많은 티칭 프로들이 애를 정말 학교에 보내라. 애가 훨씬 더 잘 되고 미래를 봐서 원한다면 학교를 꼭 보내라 라는 게 아주 제일 첫 번째 얘기였어요.
경기를 끝내고 이렇게 들어오는 부모들을 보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말이 몇 개 쳤냐예요. 오로지 성적에만 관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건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이게 부모가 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라는 게 있어요. 너 때문에 들어간 돈이 얼만데?
<laughs>
엄마 아빠가 못 해준 게 뭔데? 쉴 생각하지 말고 스윙 연습이나 해. 밤을 새서 연습을 해도 모자랄 놈이. 옆집 누구누구는 우승했더라. 너 지금 얘기한 것처럼 오늘 몇 타 쳤고 몇 등 했니? 그 다음에 쟤는 저렇게 잘하는데 너는 왜 쟤 반도 안 되니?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니? 어? 이거 뭔 남들 보기 쪽팔려서. 그 다음에 정신 상태가 글러먹어서. 그러니까 부모들이 애한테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와, 재밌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저도 제일 많이 듣는 얘기들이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목표가 PGA 투어긴 하지만 얘를 향후에 얘가 자립했을 때 뭘 먹고 살까? 그러니까 공부도 마찬가지고 스포츠도 마찬가지고
이게 진짜 비단 골프뿐만이 아니라 그냥 모든 부모님들이 아셔야 될 그런 것들이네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문제가 또 뭐냐면 이 주니어 배출 시스템이 우리나라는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호주나 미국 쪽이나 이런 데 가보면 어떤 자기 디비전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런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자기 수준이 어딘지도 모르고, 근데 목표는 저기 PGA 투어에 있고, 그러니까 간극이 너무 넓기 때문에 디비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클리어해서 프로 바로 직전의 단계까지 가야만이 어떤 선수층이 두터워질 수밖에 없는.
근데 이제 그 우리나라 주니어 시스템을 보면 해외에서는 부러운 시선으로 보는 측면도 또 많이 있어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실력이 뛰어난 이유 중에 하나를 국가대표 시스템으로 찾는 경우도 또 있어요. 태극마크라는 것들이 선수들에게는 좀 좀 멘탈이나 이런 마인드적으로 자긍심을 심어주니까 거기에서 이제 조금 좀 뭐 경쟁적으로 좀 앞서 나갈 수 있다?
아, 당연하죠. 예, 예. 그렇죠.
뭐 그런 게 긍정적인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사실 다른 얘기 해보고 싶었는데 그 외에 골프를 가르치는데 돈이 워낙 많이 들어서 부모님들이 자신의 직업을 포기하면서까지 골프 시키는 자녀 골프 교육에 올인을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그게 아까 그 20가지 얘기했는데 그게 19번이야. 자기 직업을 버리고 아이에게 올인하는 이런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그 레슨 프로들도 그거를 아는 거죠. 애를 픽업해주는 수준에 끝나는 게 가장 좋다는 얘기를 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부모들이 조금 모험을 감수하면서 가르치는 것 같기도 해요.
쉬고 연습하고 쉬고 연습하고 이제 이런 어떤 루틴이 있어야 되는데 부모가 옆에 있어 버리면 레슨 프로가 애를 못 놓는 거지. 그럼 계속 고야. 그럼 애 스트레스는 얼마나 하겠어요. 그 다음에 주니어 부모들이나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요. 뭐 용품업체, 골프장, 뭐 업계가 되게 넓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진짜 골프장 그 컨트리클럽 안에 프로 샵에서 근무하는 이런 선수들 다 프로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헤드 프로. 네, 티칭 프로들. 특화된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뭐 코스 관리 쪽으로도 갈 수도 있고, 뭐 매니지먼트도 가고,
네, 매니지먼트, 무슨 뭐, 예, 헤드 프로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교수도 될 수 있고, 뭐 많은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어떤 다양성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는 거죠.
예. 각 골프장에서 헤드 프로 한 명씩만 채용을 해도 500명의 일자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골프장에 헤드 프로 없는 데가 우리나라하고 일본밖에 없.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 보면 그 잭 니클라우스 같은 시스템이 되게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스카이 72도 마찬가지.
하여튼 뭐 제일 부러운 거는 그 이런 티칭 프로들 얘기 들어보면 호주의 주니어 배출 시스템이에요.
맞아요.
걔들은 어디 가서도 무료로 칠 수 있대요.
일단 실력은 높다.
최고.
근데 아직 그런 인프라가 조금, 예.
부족하다.
네, 우리나라에 이렇게 좋은 골프 교육 환경에 또 시스템과 인식이 조금만 개선이 된다면 더 좋은 교육 환경이 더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니어 선수들을 위해 화이팅하고 외칠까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죠.
<laughs> 박수를 보낼까요?
아, 화이팅 말고 잘하라고.
박수 한번.
아.
네, 화이팅의 박수.
자, 커서 훌륭한 선수 되십시오.
오케이.
<laughs>